상대는 여기서 무한으로 저글링이 공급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나가면 이게 되겠냐고. 여기서 싸우고 있는데. 리스폰 지역이 바뀌기 때문에 제발 중간에 싸우지 마세요. 제발.
장문철 티비.
점수대 실 삼에서 골 일. 자, 시작하고 트레를 고르고 사이드에서 자리 잡고 있었는데 다짜고짜 라인이 꼬라박더니 죽었대. 자, 라인 기다렸대요. 근데 또 라인이 어, 꼬라박고 죽었대요. 자, 또 기다렸대요. 근데 갑자기 라인하르트가 트래픽 계속 할 거임 하고 물었대요. 자, 그냥 무시하고 할 일 했는데 좀 있다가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좀 지나고 아, 소전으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바꾸셨대요. 그랬더니 소전이 자리야 방벽을 채워준다면서 난리를 쳤대. 캐서디가 왜 그러냐. 라인이 트래픽이 도무지 납득이 안 돼. 캐서디가 제대로 해봐. 자, 모이라가 거점. 라인이 걱정 no, 전체수로 걱정 no no. 자리야 방벽 잘 채워주네. 소전 있어서 든든하고소. 라고 해서 이제 제보자가 전체수로 쟨 뭐가 문제임? 치고, 자, 일단 라인이 이번에 팀챗으로 소전 신고나 해라. 자, 캐서디는 물음표. 던지기는 왜 던져서. 자, 모이라는 왜 거점 안 밟냐. 안, 라인이 자, 대놓고 패작질인데 저걸 봐주네. 자, 이러면서 이제 제보자는 누가 봐도 라인하르트가 패작인데 굳이 따지자면 왜 날 패작이라고 욕하냐. 육천칠백 킬입니다. 어. 트레님 여기 있거든요. 라인 녹았어. 저 피에 화강을 날리고 싶더냐? 트레님에게 팁을 드리자면, 뭐 트레님 잘못이라는 건 아니고요. 이게 트레 하신 분들이 뒤를 잡아야 된다는 강박 때문에 뒷라인을 무리해서 보러 가려고 하다가 이런 식으로 붕 뜨는 경향이 좀 있거든? 이런 경우에는 사이드를 잡더라도 이런 쪽이 아니라 이런 쪽을 잡으면 좋습니다. 나 혼자 들어가야 되는 상황에서도, 혹은 내가 동선이 뒷라인을 물기에 너무 안 좋은 상황일 때도, 혹은 상대 뒷라인이 단단할 때도 무리하게 뒷라인을 보려다가 딜량도 낮고 킬도 못하고 이런, 이렇게 좀 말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우리 팀 탱커랑 양각을 잡는다고 생각하고 운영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 팀 상황도 내가 한눈에 보일 뿐더러 내가 우리 팀 상황에 맞춰서 딜 로스도 덜 날 수 있고 우리 팀 친구들 상대로 지원도 케어도 받을 수 있으니까 그게 훨씬 나아요. 우와, 이건 좋지. 이런 구도는 나쁘지 않은데 이건 라인이 너무 던진 거야. 막말로 라인이 숨만 붙어서 여기 언저리에 사람만 있었어도 트레님 여기서 때리는 거랑 라인 때리는 거랑 이게 되는 건데, 트레님은 이 두 번째 한타는 자리 잘 잡, 나쁘지 않게 잡았는데도 이거는 야, 라인하르트가 너무 이거는 못 이겨요. 이게 진짜 최악의 구도인 게 탱이 하는 거 없는데 다 쳐맞아. 우리 힐러가 그래서 그걸 살리려고 힐을 주면 우리 딜러가 힐을 못 받아. 딜러 쪽에 캐리도 기대해보기 어려워. 그럼 얘가 자원을 몰빵 받는 만큼 뭔가를 해야 되는데 전혀 그게 안 되잖아. 그럼 지는 거야. 솔직히 못 이겨. 아, 근데 돌진 적중률이 이렇게 구리면 어떡하냐. 지금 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방패 들고 있는데 팀원들이 잡으니까 이기는 거야. 라인하르트를 할 거면 방벽 관리를 할 줄 알든가 아니면 돌진 적중률이 높든가 둘 중 하나라도 갖춰줘야 되는데 둘 다 없으면 솔직히 팀 입장에서 최악의 탱커입니다. 최악의 탱커. 방패만 들고 아무것도 안 한 라인하르트 돌진 다 빗나가면 진짜 하는 게 없어. 이거 뭐냐면 팀의 시그마 방벽 하나가 랜덤으로 나타났다 저, 사라졌다 하는 그냥 그거야. 심지어 그걸 유지하기 위해 힐을 일 초에 백씩 줘야 돼. 하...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봐봐. 일단 저기 보이는 곳으로 돌진을 박았어 지금. 그래서 지금 적배 앞까지 왔어. 여러분들 풀포에서 탱커가 다음 플래시포인트로 가야 되는데 적이랑 싸우다가 애매한 곳에 싸우다가 죽으면 솔직히 이길 것도 못 이기거든? 이게 일부러 적이랑 마주치지 않는 루트로 가야 돼요. 진짜 제가 꿀팁 드리면 여러분 낮은 티어잖아요. 풀포잖아요. 포인트 활성화되면 뜨잖아요. 어디서 한 활성화된다고. 지금 여기서 방금 전에 싸웠는데 여기가 활성화됐거든? 적이 어디 있든 간에 무조건 적이랑 안 맞치, 안 마주치면서 최단 거리로 뛰세요. 무조건. 저, 적 루트는 지금 여기잖아. 적이 이렇게 오는데 이걸 안 싸워? 응, 안 싸워. 어, 안 싸우는 거야? 그냥 일로 와. 물론 여러분들이 이해도가 높으면 일부러 상대와 거점 밟기 전에 한타를 걸어서 궁극기를 뺀다든가 아니면 우리가 그래, 그런 게 조합상 유리하면 중간에 싸우는 것도 있어요. 예, 대회는 그렇게 싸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 그런 이해도가 없는 분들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광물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냥 일단 풀포 거점으로 가세요. 제발. 플래시 포인트가 다섯 개가 있잖아요. 항상 맨 처음에는 가운데 있는 거점이 활성화됩니다. 제보자님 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야 되는 상황이야. 근데 문제가 뭐냐면 처음은 둘 다 똑같이 멀리서 리스폰이 되는데 이후에 플래시포인트 위치에 따라서 그 앞방으로 리스폰이 땡겨져요. 상대팀은 이쪽 라인에서 리스폰 지역이 여기로 바뀌어. 자, 제보자팀이 이겼으니까 저 잔당이 어떻게 돼 있어, 루트가. 여기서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그쵸? 근데 문제는 적 리스폰이 여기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적 리스폰 앞에서 싸우는 게 된다고. 그래서 무조건 지는 거야. 왜냐면 우리 리스폰이 여긴데 상대 리스폰 여긴데 이기겠냐 이걸? 적배 앞에서 싸우는데? 지는 거야. 근데 문제는 플래시포인트 첫 거점이 너무 커요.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그냥 어이없게 뺏기고 시작하면 스노우볼이 막 굴러가기 시작해요. 여러분들이 풀프에서 자꾸 미아 되잖아. 어, 여기 어디 저기 어디지. 그것만 알면 돼. 풀프에서 어 뭔가 이제 다음 플래시포인트가 활성화 됐는데 남아있는 잔당 혹은 뭐 적 좀 저기서 뭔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거의 싸우면 거의 대부분 적배 앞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라인하르트 죽었어요. 자, 그럼 어디서 리스폰 되는지 볼게. 여기서 태어나. 봐봐.
이게 되게 싸움이? 싸움이 되겠어? 상대는 여기서 무한으로 저글링이 공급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나가면 이게 되겠냐고. 여기서 싸우고 있는데. 그래서 리스폰 지역이 바뀌기 때문에 제발 중간에 싸우지 마세요. 제발. 제발 길가에 싸우지 마. 무조건 가는 게 이득. 예, 지금 아, 아까 제가 한 말대로 일단 안 싸우고 거점 왔으면 어떻게 됐어요? 그럼 일단 다섯 명 여기 있었겠지. 그리고 여기서 뭐 상대팀 다섯 명이랑 싸웠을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상대팀 리스폰은 여기고 우리 팀 리스폰 여기가 이제 비벼진다고. 아니 근데 그러면 그거는 네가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일 경우고, 만약에 반대면은 우리 리스폰이 더 땡겨지는 거니까 싸우는 게 이득 아님? 반대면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적을 못 찾아서 못 싸웁니다. 왜냐면 적이 여기서 찾아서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안 마주쳐요. 그래서 여러분들 풀포하다 보면은 어? 어떨 때는 가는 길에 적이 옆에 있고 어떨 때는 내가 가는데 적이 없네 할 때 있지. 그게 이래서 이래. 여러분들이 여기가 먼저 활성화되고 그 다음에 여기면 적이 여기서 리스폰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적을 안 마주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어? 다음 플래시포인트 가는데 뭔가 적도 안 보이고 어? 뭔가 우리가 편안하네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포를 하는데 적이 막 우리가 다음 플래시포인트로 이동하는데 적이 막 우리랑 같이 평행선을 그리면서 걷고 있어. 그러면 아, 우리가 플래시포인트 활성화된 위치가 그 우리가 싸우면 안 되는 위치인가 보다, 적배가 옆인가 보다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제가 플래시포인트 거점 무조건 먹고 시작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지금 거기서 싸워서 죽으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봐봐요. 리스폰돼서 왔는데 지금 위치도 구려. 그쵸? 왜냐하면 누구는 저 뒤에서 왔고 누구는 리스폰돼서 왔으니 완전 정반대 방향에서 왔거든. 서로 의도치 않게 지금 다 퍼져 있는 상황에 심지어 거점이 넘어가고 시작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 좋은 자리 다 내주고 게임하니까 이게 됩니까? 안 되죠. 풀포가 또 무서운 게 거점 게이지가 빨리 올라가서 거점 먹고 한타 이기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야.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자, 구십, 구십 퍼센트. 자탄 쓰고 자탄빨로 한타 이기니까 아, 이건 졌겠죠. 예. 자, 이러고 자, 다음 활성화된 포인트 어딘지 들어볼까 우리? 폭탄지대래. 리스폰 지역이 어디가 되냐면 자, 이쪽이고, 자, 제보자 팀은 여기거든요. 여기서 최단 거리로 가면 여기잖아. 당연히 옆에 적들이 뭔가 여기 잔당도 있을 거고 옆에 이렇게 같이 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럴 때는 상대방이 보이더라도 조금 우회해서 가는 게 정답이에요. 혹은 아예 경기장을 경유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다음 플래시 포인트 활성화까지 삼십 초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회해서 가도 충분하게 대응할 수 있게끔. 네, 플래시 포인트는 내가 봤을 때 너무 낮은 티어 유저들이 헤맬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긴 했다 진짜. 솔직히 쟁탈전도 맵 제대로 이해 못하는 사람 천진데 이 맵, 쟁탈전 다섯 개를 그냥 넓은 맵에 어디 붙여놨으니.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가장 큰 문제는 이거야. 플래시포인트가 쟁탈에 비해 거점 게이지가 너무 빨리 올라오고 맵이 방대하니까 이게 마지막 한타인지 아닌지도 몰라. 지금 그나마 모이라가 살아서 터치해 줬을 때 이 둘이 궤도 쓰고 어떻게라도 비벼가지고 교환을 냈어야 되는 구도였는데 방금은 그걸 모르니까 그냥 뒤에서 구경하고 있는 거야. 모이라 죽을 때까지. 모이라 지금 울고 있는데 어 얘들아 왜 안 옴 마지막인데 하고 있는데. 그러게 모이라 거점 왜 안 받음이라고 썼잖아. 모이라는 이해가 안 간 거지. 마지막 한타인데 궤도 강선 들고 왜 거점을 안 밟냐, 너네 둘 다 살아있는데 왜 안 오냐 한 거지. 풀포는 내가 봤을 때 잘못 만들었어. 대회에선 나쁘지 않은데 낮은 티어 유저들에게 너무 불친절해.
풀포는 진짜 솔직히 지금 제가 보고 있지만 뭐 라인하르트 하신 분이 처음에 개꼬라박긴 했거든? 근데 후반부는 그래도 얼추 그래도 막 못 굴릴 정도로 게임을 막 꼬라박진 않았단 말이야. 그래도. 근데 이거 진 거 그냥 진짜 플래시 포인트라서 진 거야. 진짜 내가 봤을 때. 풀포라서 다 따로 놀고 풀포라서 어디서 싸우는지도 모르고 뭐가 마지막 한타인지도 모르고 이러다 지금 진 거야 진짜. 이게 쟁탈전은 한 가지 거점을 가지고 계속 싸우니까 맵을 잘 못 익히는 사람도 가는 곳 가다 보면 얼추 그래도 익혀지는데, 플래시 포인트는 일단 거점 다섯 개 중에 랜덤으로 활성화되다 보니까 내가 잘 못하는, 왜냐면 삼 대 빵으로 끝나면 거점 두 개는 못 보고 끝나니까 그런 거점도 너무 많고, 거점이 너무 빨리 끝나서 쟁탈만큼 진득하게 익힐 시간도 없고, 거점 외부 길 있죠. 그러니까 여기 거점까지 그래도 괜찮은데 이쪽 라인이라든지 여기 이쪽 라인, 그러니까 거점을 둘러싸고 있는 곳에 구조물이 어떻게 되는지 사람들이 몰라. 이동하느라 급급해서. 그래서 아무튼 빨리 어 이건 좀 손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반 유저들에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플래시 포인트.
본인이 꼬라박고 딜러보고 패작이라는 탱커. 낮은 티어가 모르는 플포 개꿀팁을 다룹니다. 모르면 길가에서 싸우지 마세요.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